안녕하세요. 저는 귀어귀촌 종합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국어촌어항공단 목지우 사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희 귀어귀촌 종합센터를 소개해드리고자 같이 가고 있는데요. 저희 사무실은 오 층에 있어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저희 귀어귀촌 종합센터 사무실이 있는 공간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귀어귀촌 홍보 관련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홍보 관련 온라인 홍보물도 제작하고 있고 또 귀어귀촌 종합센터 에스엔에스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귀어귀촌 센터가 뭐 하는 곳이죠?
귀어귀촌 종합센터는 그 귀농어 귀촌법에 따라서 귀어귀촌 관련 교육이나 안내, 컨설팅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귀어귀촌 전문기관으로 해양수산부가 지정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되게 잘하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저희 센터장님이 이거 꼭 외우라고 대방어 사주신 대신에 제가 이거 찍기로 했는데 달달 시키셔가지고 토해낼 순 없으니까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 귀어귀촌 종합센터 사무공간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귀어귀촌 관련해가지고 좀 전문적인 상담 해주시는 상담위원님들이 여기 계십니다. 인사를 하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열정적으로 좀 상담을 해주시고 계세요. 이쪽으로 오면은 해양수산부 장관님들 사진이 이렇게 쭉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액자로 사진을 해서 보관할 만큼 장관님들을 아주 존경합니다. 이게 바로 K, K 사회생활이죠. 아, 저희 센터장님이 엠지 세대세요. 엠지 세대. 팔십 년대생이셔가지고.
같은 세대입니다.
네, 다음 엠지 시그널 출연 가능하신가요?
아니요.
아이, 그래도 해주실 겁니다. 예.
더 많은 정보는 귀어귀촌 종합센터 홈페이지에서
홈페이지 주소는 어디 있죠?
요 안에 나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어인을 위해서 어떤 지원을 하시는 거예요?
관심 준비 정착 단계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 소개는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 나머지 업무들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네, 황도 이장님. 아, 네네. 아, 지금 안면도에 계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 이장님 계신 안면도로 가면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어디 가세요?
황도 이장님은 이제 작년에 귀어귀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시면서 귀촌 영상들 좀 많이 업로드 해주셨는데 이제 올해도 저희와 같이 크리에이터 활동을 좀 더 지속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안면도로 가가지고 또 현장 어떤 모습이 있는지 좀 이야기 나눠봐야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영하 십 도래요.
추워요.
그래도 맨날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잖아요.
그쵸.
아, 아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센터장님은 엠지인데 맨날 세상
이게 엠지는 무조건 R은 아니에요. 이게. <laughs> 예. 약간 왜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그 귀어귀촌 정책 지원 사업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해양수산부에서 청년 귀어귀촌인들을 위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만 사십 세 미만 청년들을 대상으로 최대 삼 년 동안 월 백십만 원씩, 백십만 원씩 지원해주는 청년 어촌 정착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잘 공부했어요. 청년들이 어, 귀어귀촌하면 예, 중장년보다 더 약간.
지금 영하의 날씨여가지고 바다가 얼었나 봅니다. 이런 날씨에 맞죠? 고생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우리 충남 안면도의 바다를 소개합니다. 이 아름다운 사진은 귀어귀촌 종합센터 에스엔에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쪽으로 조금 더 가볼게요. 아휴, 저쪽에 이장님이 계시다고 해서 가고 있는데 아휴,
찐으로 나온 힘들어 바이브.
왜 돌이 이렇게 많아? 방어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미끄러우니까 조심하고.
지금 바지락 캐고 계신 것 같긴 한데 이장님! 이장님! 저 왔어요. 아, 한다, 한다, 한다! 달래! 크리에이터 작년에 하셨잖아요.
네. 네.
그게 이장님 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올해도 이제 귀어귀촌 크리에이터 할 거니까 어떤 거 할지 뭐 좀 논의하려고 하거든요.
어, 네. 형들 보면 해양 쓰레기 많잖아요.
아,
자원봉사자들 한번 같이 오셔서 청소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이슈를 좀 만들어서 해양 쓰레기 줄이는 환경운동.
아, 아, 네. 환경운동. 아, 알겠습니다.
이제 심각한 문제는 청년층이 없어요.
네.
근데 청년층을 위한 해수부 정책들이 좋은 게 많더라고요. 소개 한번 하고 싶거든요.
아, 귀촌을 해서 뭔가 엄청 좋은 게 있다면 어떤 건가요?
나는 자유해.
<laughs> 아, <laughs> 아, 또.
아, 알았어. 너도 하는구나. 모든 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는 자유를 얻었거든요.
아,
청년들이여, 귀어를 추천합니다.
아, 귀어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뭔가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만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검색 아시죠?
검색.
검색.
네.
귀어
귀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직업군을 찾을 수 있어요. 어선 쪽이 맞는지, 어부 쪽이 맞는지, 양식업이 맞는지.
아.
귀어학교라고 그래서 교육을 받아가면서 체험해 가면서 실습해 가면서.
작년에 우리 크리에이터 사-, 그 너무 잘해주셨으니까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어촌 계장님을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많이 개방된 마을이라고 저 들었어요.
언제든지 오신다면 환영할 수 있는 마을이 바로 저희 심야 우리 어촌입니다.
아, 귀어귀촌이 좀 늘어나서 뭐 더 좋아졌다, 뭐 이런 점도 있을까요?
시골이 이제 코로나 시대로 가다 보니까 인구가 늘어나면 우리는 더욱더 좋죠.
네.
지금 현재 보시더라도 저격하신 분들도 나이가 다 팔십 이상 되신 분들이라 양식장은 많은데 사실은 채취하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네. 삼십 퍼센트.
예.
네. 우리 마을이 다른 것보다 이거 하나만큼은 최고다.
너무 다정다감하고 같이 더불어 살 수 있는 그 상생의 길로 갈 수 있는 마을이기 때문에 다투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아, 네. 아, 다투는 그런 것도.
다 감싸주고 포옹해주고 그렇게 사는 마을입니다.
네. 네. 아유, 좋습니다. 네, 그럼 저랑 같이 마지막으로 귀어귀촌 파이팅 한번 하실까요? 귀어귀촌 파이팅!
화이팅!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충남 안면도에 내려와가지고 좀 아름다운 이런 바다 풍경이랑 어촌 모습을 좀 소개해드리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좀 올해 사업을 어떻게 운영할 수 있을지 좀 구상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해양수산부에서는 이런 귀어귀촌 활성화를 위해서 홍보, 교육, 컨설팅과 같이 좀 다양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고요. 금융 지원 이런 것도 많이 있으니까 귀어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귀어귀촌 크리에이터는 올해 아마 유월부터 또 선정해서 꾸준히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 황도 이장님은 유튜버 구독자 수가 십일만 명이세요. 그런데 해양수산부는 육만 명이니까 또 해양수산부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어, 귀어귀촌 종합센터에서 하는 일과 또 어촌 현장을 좀 전달해드린 목지우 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